일반적으로 봤을 때도 괜찮은 가격대 바닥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시가총액도 낮아요. 329억 원밖에 안 합니다. 바이낸스, 코인베이스, 업비트, 바이비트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 시가총액 330억 정도라는 거는 엄청나게 낮은 규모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부터 10배가 올라도 3,300억 원밖에 안 해요. 메이저 거래소에 다 상장되어 있는데 엄청나게 싼 겁니다. 가두리 펌핑 나오면 어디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냐? 1차적으로 여기 290원대 저기까지 가게 된다면 지금 가격에서부터 한 30% 나올 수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, 가두리 펌핑인데 더 큰 상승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렇다면 이런 부분까지 어디까지 한번 상승할 수 있냐? 여기 현재 바닥부터 한 80% 정도 넘는 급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괜찮은 코인이고, 이런 코인들이 계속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많이 올라갈 겁니다. 현재 시가총액도 낮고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개미가 별로 없어요. 이런 코인들이 계속 잘 올라갈 거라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돈 크게 버실 분들은 이런 거 사야 됩니다. 예전에도 10월 20일에 한 달이 좀 넘은 것 같은데 트리하우스 코인 저점 매수 추천 코인으로 알려드렸었죠. 급등 출발 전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.